자, 눈 감고 김아람 어린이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서정욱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께 축복을 주세요. 우리 유치부 키즈투 친구들에게 은혜 넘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자, 앞으로 보세요. 앞으로. 자, 한 주 잘 지냈어요? 와, 어, 만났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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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만들었어요. 자, 오늘 우리가 재밌는 거 할 거예요. 재밌는 거 지, 기대되죠? 어, 어, 기대, 기대해야 돼. 자, 자, 볼게요. 자, 여기 뭐라고 나와요? 두근두근 성령의 불 스티커를 모으기. 자, 전사님이 지난주, 지지난주, 지지지난주 계속 뭐, 무슨 이야기 했어요? 그렇죠? 성령님 이야기했죠? 자, 성령님이 뭐, 어떤, 뭐, 무슨 일 하신 분이에요? 착한, 어, 우리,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죠? 그래서, 자, 쉬, 쉬, 자, 조용히 해주세요. 자, 우리 부서실 보세요, 빨리. 우리 주스, 부서실 한번 한 바퀴 봐요. 뭐, 뭔가, 뭔가 조금 여기저기 붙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맞아요. 자, 바로 전사님이 성령님을 다 만들고 곳곳에 있어요, 성령님이. 자, 그래서 전사님이 삼 분 줄 거예요, 삼 분. 누가 빨리 많이 모을 수, 어? 그야, 빨리, 빨리, 빨리 우리 같이 요거 성령님 스티커 모으기. 자, 누가 빨리 모으는가? 오, 자, 조심하세요, 조심. 자, 빨리 도현이도. 자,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오, 자, 다, 다 모았어요? 어? 어? 빨리 빨리 봐요. 또 이. 자, 다 모은 친구는 앉아주세요. 다 모았으면 앉아주세요. 자, 도현이 빨리 찾아요. 도현이. 어? 자, 다 찾았어요? 앉아주세요. 자, 자, 빨리 앉아주세요. 자, 없어요, 이제. 이제 없어요. 어?
제일 많아요. 자, 다 찾았죠? 자, 몇 개? 몇 개 찾았어요? 전, 전사님 하나, 여섯 개, 세 개. 우와. 자, 오, 자, 쉬, 일곱. 와, 너무 많이 찾았는데. 자, 윤호도 앉아주세요. 자, 윤호도 앉아주세요. 몇 개요? 몇 개? 윤호 몇 개? 네 개. 자, 유, 자, 윤호 앉아주세요. 자, 전사님이, 자, 오늘이 이거 왜 찾는지 알아요? 이거 왜 찾은지 알아요? 어? 일곱 개. 너무 많아요. 자, 오늘 이거 찾는 이유가 전사님이 설명해 줬죠. 성령님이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성령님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오늘 전사님 설교 중에서 이야기 나눌 때 성령님이 필요할 때 친구들이 성령님이 올려주는 거예요. 알았죠? 자, 자 앞으로 보세요. 앞으로. 자, 자 아까 아까 영상 중에서 이 사람 두 명, 두 명, 두 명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했대요. 어떤 사람이에요? 어? 베드로가 베드로와 누구? 그렇죠, 요한. 두 명이 이제 동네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자, 첫 번째, 첫 번째 질문. 베드로가 요한이 대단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말도 못하고 무서워하는 사람인가요? 자, 맞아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근데 요한과 베드로가 스스로 그렇게 힘센 사람 아니었어요. 자, 그 중에서 누가 필요했어요? 성령이 필요했죠. 자, 성령님 필요할 때는 위로. 자, 이렇게 도는 거예요. 알았죠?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베드로가 요한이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서 열심히 전도했어요? 성령님! 맞아요. 자, <laughs> 맞아요. 좋아요. 자, 만약에 우리 친구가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무서워할 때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의 도움을 필요하고 도움을 받으면 이 둘이처럼 용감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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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사람이 진짜로 병도 고쳐주고 이야, 복음을 많이 전했는데 엄청 엄청 많은 사람을 예수님에 믿게 만들었어요. 이야기하면서 몇 명인 줄 알아요? 오천 명. 오천 명을 전도했어요.
자, 자, 두 번째 질문. 오천 명이 많은 사람일까요? 적은 사람일까요? 많은 사람이죠? 자, 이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은, 믿으니까 이제 예수님을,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이 그를 본 후에 마음에서 질투가 생겼어요. 질투가 생겼어요. 아, 그 사람들이 예수를 싫어하니까 예수님 믿으면 나는 그 사람 싫어해. 예수님 믿으면 안 돼. 그리고 그 사람이 믿었으면 감옥에 보냈어요. 그래서 누가 감옥에 갔어요? 베드로가 요한이 갔죠. 자, 여기서 세 번째. 우리가 감옥에 들어가면 무서울까요? 아니면 행복해요? 이럴 때는 누가 필요해요? 이럴 때는 누가 필요해요? 자, 성령님 필요하죠? 자, 성령님 필요할 때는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손 들고 성령님이 막 이렇게 해야겠죠? 자, 다시 한번. 우리가 감옥에 있을 때 무섭죠? 무서울 때는 누가 필요해요? 그렇죠. 성령님 필요해요. 자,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님의 도움을 필요하고 함께 하셨고, 그래서 이 사람이 협박했어요. 협박이 뭔지 알아요? 어, 협박이 뭐라면 뭐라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다시는 예수님의 이야기 하지 말라. 만약에 계속한다면 계속한다면 감옥에 계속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요한과 베드로가 성령님의 도움심, 도움심을 받아가지고 그 말을 무서워했을까요? 안 무서워했을까요? 그렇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계속 전했을까요? 안 전했을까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고 이 요한과 베드로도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감옥에서 나왔어요. 협박 받아도 나왔어요. 자, 자, 그래서 이제 감옥에서 나왔죠. 이제 감옥에서 나왔어요. 그 감옥의 이야기나 모든 이야기들이 우리가 누가 도움 받았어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이 이 제자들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 많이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그 말을 듣고 마음에서 용기를 생겼어요. 무슨 용기 생겼을까요? 내가 어려움이 있을 때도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같이 모아서 기도했죠. 기도하는데 기도하는데 여 몸에서 여기 뭐 있어요? 빛이 있죠. 빛이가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상징이죠. 예, 맞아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성령님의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기도하다 보니까 이렇게 성령님이 진짜 내려왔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기도하죠. 기도하죠. 기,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잘 때도 기도하고 오 매일 기도하고. 자, 전도사님이 전사님이 지난주에 친구들에게 기도를 알려줬죠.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된다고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했죠. 이렇게 기도하면 이 사람들처럼 성령님이 내려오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이 우리 막 이렇게 몸에서 내려오고 어, 자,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힘들 때, 슬플 때, 아니 울고 싶을 때 성령님한테 기도하면, 성령님의 요청을 받으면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자, 이제 마, 마지막 우리가 성령님 있죠? 성령님이 우리가 필요해요? 아니면 누가 필요해요? 우리가 필요하죠? 자, 뒤에 붙일 수 있죠? 자, 우리 친구들 우리 가슴에다가 붙일까요? 자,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래야면 탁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거예요. 자, 도와주심. 아, 뭐, 뭐 붙여요? 에, 자, 붙일 수 있는 친구들 붙여주세요. 네. 네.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언제나 성령님이 함께하는 그런 친구가 되시, 되기를 바래요. 네. 자, 오늘 우리 퀴즈 할게요. 퀴즈. 퀴즈 지난주에 누구? 이반 했죠? 이분의 몇 반? 그렇죠. 삼 반. 이 반? 이 반! 이 반 나와요. 이, 아, 이 반 안 했어요. 이 반 안 했어요. 이 반 나와요. 아, 이 반 안 했어요. 어. 아, 이 반이 신의 원인은 그냥 추가해주고, 어, 이 반, 이 반.
자, 이 반 없어요? 아, 세 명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그, 자, 볼게요. 이거 말고 다음 퀴즈를 해주세요. 다음 퀴즈. 네. 나, 자, 이거. 자, 세 개. 자, 첫 번째 그림을 십 초 보고 두 번째에서 달라진 부분 세 개. 자, 세 가지 보는, 보는 거예요. 한 사람 한 개씩. 알았죠? 자, 첫 번째 그림. 첫 번째 그림. 자, 친구, 다른 친구는 뒤에서 잘 봐요. 자, 첫 번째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봤어요? 두 번째 갈게요. 아, 한 사람 한 개만. 한 사람 한 개만. 자, 누가 먼저? 누가 먼저? 오, 신이 원이. 아, 아니야, 둘이 한 명. 원이 먼저. 신이 먼저? 어, 어, 어떤 비치가 없어요? 여기? 여기가 없어요? 어, 맞네요. 자, 두 번째. <laughs> 아이, 전사님 실수했네. 어이, 맞아요. 자, 자, 전사님 실수로 달란트 하나씩 줄게요. 자, 자, 나 들어가세요. 자, 사 반. 사 반. 사 반. 아, 삼 반, 삼 반. 삼 반. 삼 반. 아, 전사님 왜 계속 실수하죠? 아, 사 반도 같이 나와요. 사 반도 같이 나와요. 이한이도. 이한이도 빨리 나와. 한 줄로, 한 줄로. 아, 이한이 나오면 딱 맞는데? 아, 아니다. 이든이 있네. 이든이 빨리 와요. 자, 빨리 와요, 빨리. 자, 한 줄씩 써주세요. 한 줄. 자, 한 줄 써주세요. 한 줄. 한 줄. 누가 먼저 할 거예요? 누가? 그러면 누가 먼저? 유아, 어, 형균이 먼저, 유아 먼저. 자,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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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유아 먼저. 자, 첫 번째. 자, 우리 강아지 먼저 찾을게요. 유아야. 어디요? 와, 이렇게 빨리? 맞아요. 자, 두 번째 형균이. 이거 어디 있어요? 길이? 여기? 맞아요. 자, 세 번째 누구 할 거예요? 어, 이든이. 고양이가 어디 있어요? 어디? 아하, 여기. 자, 나 다음에 누구? 지한이가 악어. 악어 어디 있어요? 악어 어디 있어요? 어디? 여기? 맞아요. 자, 마지막 사자. 승현이.
아, 다 보여. 아, 아, 전사님 또 실수했어. 아유, 맞아요. 자, 친구들 잘했어요. 자, 전사님 실수로 또 달란트를 다 나눌게요. 자, 앉아주세요. 자, 마지막 질문. 빨리 앉아주세요. 빨리 앉아주세요. 자, 마지막 질문. 자, 요한과 베드로가 용기 있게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 전할 때 누구의 도움을 받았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의 도움을 받은 친구가 되세요. 기도할게요. 기도. 기도 삼 초. 하나, 둘, 셋. 자, 누가 기도 안 하고 있어요? 기도할게요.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성령님의 그런 도움을 받은 친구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언제나 성령님의 도움을 받게 해주세요. 그들 믿음을 성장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할게요.